친애하는 김용섭 선생님께 처음 뵙겠습니다. 이번에 저서 언컨택트를 읽고 선생님처럼 저명한 분께 질문을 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어, 저는 미국의 비즈니스 잡지 포브스의 일본판인 포브스 재팬을 이천십사 년에 창간해 작년부터 편집장을 맡고 있는 후지요시 마사하루라고 합니다. 사실 부자 순위의 이미지가 강한 포브스입니다만 저희는 이노베이션과 스타트업 분야에 더 집중해서 스타트업 랭킹 표창식을 일 년에 한 번씩 개최하는 등 일본의 스타트업의 등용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한국과 인연이 있어서 제가 이천십오 년에 쓴 책 이토록 멋진 마을이 한국말로 번역돼 서울이나 대구시에서는 여러 번 강연과 심포지엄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고인이 되신 박원순 서울시장님을 비롯해서 청와대 인사분들이나 대학교 교수님들과도 의견을 교환할 기회가 있었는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바로 한국의 정책 실행 속도였습니다. 선생님의 언컨택트를 읽으면서도 역시 한국의 디지털 전환 속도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기회를 얻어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디 일본의 독자, 기업인들에게 선생님의 식견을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먼저 일본 독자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선생님 본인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날카로운 상상력 연구소라는 이름이 굉장히 독특한데 혹시 특별한 유래가 있습니까? 또 트렌드 분석이나 경영전략 컨설턴트를 하고 계신데 구체적인 업무 사례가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날카로운 상상력이라는 게 뭔가 날카롭고 치밀하게 분석하는 것하고 그리고 또 기존의 관성, 사고에 대한 제약 없이 좀 넓게 보자는 의미, 두 개를 합쳐서 날카로운 상상력인데요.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떨 때는 너무 치밀하고 숫자 속에 매몰되어서 다른 답을 못 풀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좀 더 방만하게 보다가 보면 구체적인 걸 놓칠 때가 있어서 두 가지를 결합시켜서 일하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이름이고요. 전 트렌드 분석가, 즉 트렌드를 분석하는 게 직업인데요. 뭐 한국의 주요 대기업들에서 새로운 사업을 할 때 이 사업이 트렌드의 방향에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뭐 자문하기도 하고, 그리고 트렌드에 대한 부분 어떤 흐름들이 있는지를 어, 주기적으로 기업에 들어가서 브리핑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사업을 할 때 아니면 세상의 흐름, 비즈니스의 방향들을 좀 이해하는 데 도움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언컨택트를 읽어보면 한국은 일본보다 훨씬 전부터 디지털 transformation이 진행됐고 국민들의 의식 변화 또한 훨씬 이른 시점에서 바뀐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언컨택트라는 주제를 연구하기 시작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디지털 transformation이 한국이 일본보다는 한참 빠르죠. 그런데 한국이 그러면 절대적으로 빠르냐? 이 질문에 있어서는 저는 좀 아직도 늦다고 생각해요. 일본에겐 정말 말도 안 되게 차이가 지금 있어요, 사실은. 일본보다 한국이 앞서 있지만 그래도 이 부분 한국도 더 속도를 내야 되는데, 왜 언컨택트가 연구 주제가 될 수 있냐면요. 아이티 산업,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과 아이티 산업들의 방향을 한번 잘 보시면 돼요. 머릿속에 그려지는 아이티의 산업 기술들 보면 인공지능, 빅데이터, 핀테크를 비롯해서 온라인으로 뭔가를 팔기도 하고 교육받기도 하고 각종 이걸 구현시키기 위한 솔루션부터 이걸 구동하기 위한 클라우드 서비스부터 뭐 로봇을 비롯한 굉장히 많은 이런 기술들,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눈앞에 사람이 없어도 잘 굴러가게 하는 거예요. 즉 아이티 산업은 기본적으로 비대면 언컨택트를 지향하는 산업입니다. 그러니 아이티 산업이 전체 모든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지금 시대에 언컨택트를 연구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가 팬데믹이 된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십 년 전이었다면 이 정도까지 언컨택트라는 개념이 사회에 침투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기술의 진화와 팬데믹이 이천이십 년에 교차한 느낌이 드는데 일본처럼 디지털화가 늦은 사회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회는 과거 메르스 사태도 경험했는데 메르스 사태 이후 어떤 의식의 변화가 있었습니까? 또 실제 기업 현장에서 언컨택트로 인한 장점과 부작용 혹은 혼돈 등이 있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언컨택트는 산업의 진화와 굉장히 밀접합니다. 아이티 산업의 방향이 다 이 방향이었던 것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계속 직접적인 컨택을 통해서 할 수 있었던 제약도 있었고 생산성과 효율성의 한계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는 것은 사람 보기 싫어서 사는 게 아니고 사람 보면서 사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서 하는 겁니다. 일본이 사실 아이티에 있어서 한국보다 늦어서 이번이 기회라고 보는 것보다도 사실 늦다 보니까 준비가 안 된 게 너무 많습니다. 재난지원금 하나만 보더라도 한국은 결정되고 나서 바로 사람들이 받아가고 자기 카드를 쓰기만 했는데도 이미 재난지원금 거기서 감해지는 반면에 일본은 몇 달 걸리는 절차가 걸리기도 했잖아요. 이거 자체가 사람들이 그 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편한가 편하지 않은가의 측면에 있어서도 사실은 디지털화라는 것 자체가 기업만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얘기였던 것이고요. 일본이 디지털화에 늦었던 것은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늦어서 기회라기보다 늦었지만 여기서라도 간극을 좁히지 못하면 사실은 위기는 더 심화됩니다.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위기 상황이지만 이때 기회를 만난 기업도 굉장히 많습니다. 기회를 만난 기업의 공통점이 뭔가 하면 아이티 기업이거나 아니면 비아이티 기업이라도 digital transformation을 미리 잘 준비해 놓은 기업이라는 거죠. 따라서 일본에 있는 수많은 기업, 특히나 일본 사회, 일본 정부도 마찬가지고 digital transformation을 이제까지 해왔던 것보다 지금 훨씬 빠른 속도로 진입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제일 장에서 키스나 섹스에 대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팬데믹 이전부터 스킨십의 횟수가 감소된 것을 볼 수 있고 팬데믹을 계기로 질과 양에 대해서는 어떤 새로운 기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가치관의 축이 횟수가 아니게 됐고 그렇다고 질도 크게 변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테마야말로 언컨택트의 상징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사람과의 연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 질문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질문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책을 쓸 때 가장 먼저 키스와 연인 얘기부터 시작했던 이유가 뭔가 하면요. 남녀 간의 사랑은 인류가 시작된 때부터 이어왔을 겁니다. 굉장히 오래된 가장 친밀하고 컨택 기반의 상황입니다. 근데 이것조차도 우리는 언컨택트를 계속 지향해 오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그 내용부터 시작했는데요. 우리가 의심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사람은 굉장히 끈끈하게 사랑을 나누고 뭐 관계를 형성해 왔다. 그런데 우리 사회가 아주 과거와 달리 지금 사회는 눈앞에 사람이 없어도 실제로 눈앞에 그 실체와 상관없이 소셜 네트워크에선 사실 그 사람의 실체를 확인도 안 해도 됩니다. 사진 속에 있건 텍스트에 있건 그 상대만 믿고도 우리는 감정을 교감하고 충분히 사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과거 시대 그리고 오랜 역사 속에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왔던 방식도 지금의 사회, 지금의 문화, 지금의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선 조금 바뀌어야 되는데요. 그 바뀌는 시점을 저는 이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팬데믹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이 문제를 고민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늘상 해왔던 대로 계속 살아갔을 겁니다. 팬데믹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사람과의 거리를 띄우고 연인조차도 만나기가 좀 어려워지고 이런 관계들을 우리가 느끼다 보니까 아, 정말 사람들은 직접 만나고 손잡고 사랑을 나누지 않으면 관계가 무너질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장거리 연애하는 커플 여전히 유효하잖아요. 아주 과거에는 장거리 연애가 불가능했겠지만 지금은 뭐 화상통화도 할 수 있고 충분히 장거리 연애 방식이 많아졌습니다. 즉 우리가 사람에 대한 관계도 전통적으로 이어왔던 사람과의 관계, 인간적인 부분 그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우리는 지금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지금 시대에 다양한 디바이스와 다양한 네트워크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이라는 걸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요즘 꼰대나 안티꼰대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듣게 됐습니다. 이것이 한국 사회의 구조나 문화를 크게 바꾸게 될까요?
사실 꼰대나 안티꼰대는 한국에서는 그 말을 써서 익숙한 말이죠. 일본에서는 그 말을 직접 쓰진 않지만 제가 파악하기로는 일본의 꼰대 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우리만큼이나 사실 남녀노소에 대한 각기의 차별과 세대에 대한 차별과 갈등 굉장히 많습니다. 권위와 위계구조 강화된 사회이기도 하고요. 즉 한국 사회는 지금 꼰대와 안티꼰대가 계속 이슈가 됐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제기를 하고 있고 이걸 깨기 위해서 갈등을 하면서 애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갈등도 하지 않고 이런 문제 제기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 사실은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사회에서 안티꼰대, 이 꼰대 현상들이 계속 논쟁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논쟁이라고 보고, 한국 사회처럼 위계구조가 아주 강한 사회에서 이 문제가 제기되어서 수직화 중심이었던 사회 구조가 상대적으로 수평화에 가까워지거나 수평화의 시도들이 많아지는 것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거는 사실 일본도 하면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고독한 미식가가 한국에서도 인기가 있다는 사실에 크게 놀랐습니다. 일본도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가족끼리 외식하는 것이 붐이었지만 이제는 패밀리 레스토랑은 더 이상 가족과 가는 장소가 아니게 됐습니다. 테이블 크기도 작아져서 구십 년대부터는 효율화를 도모하고 있는데요. 식문화의 변화는 앞으로의 외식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식문화의 변화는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어울려 먹던 문화, 즉 집단과 가족 중심으로 먹던 문화가 개인 중심으로 옮겨오는 것은 이미 일본도 수십 년 전부터 이어져 왔던 흐름이고 우리도 마찬가지 이어져 갑니다. 앞으로 더 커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축은 뭔가 하면요, 우리가 이번 상황에서 비대면으로 일하는 문화를 많이 겪게 됐습니다. 재택근무, 원격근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이제까지 우리는 출근하는 동선에서 아침도 먹고 퇴근하면서 뭐 먹기도 하고 회식도 하고 우리 사무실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먹기도 하고, 사실 외식업에서 출퇴근 문화가 차지하는 영향 굉장히 컸습니다. 근데 재택과 원격 근무로 상황들이 좀 더 전환되기 시작하면 이제까지 목 좋다는 의미의 변화가 확 생기겠죠. 회사 근처에 있는 식당이 유리할 것도 아니고 출퇴근 동선에 있는 식당과 술집이 유리할 것도 아닙니다. 이래서 앞으로 원격과 재택근무가 어떻게 확산되는지에 따라서 외식업의 희비가 많이 엇갈릴 겁니다. 이것도 어떻게 대비하느냐도 숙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즉 앞으로의 외식업은 뭐 점점 혼자 어울린다, 혼자 논다, 뭐 뭉치지 않는다, 회식도 덜한다, 이것만 대비할 게 아니고 재택 원격이 확산되는 이 상황까지 대비해야 돼서 두 가지를 얼마나 잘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기회가 또 누군가는 위기가 올 겁니다.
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일본의 다테 마스크 부분을 읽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생각해보면 저 자신의 경우에도 마스크가 확실히 편했던 것 같습니다. 귀찮은 소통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요. 이건 일본인 특유의 현상일까요? 또 선생님께서는 일본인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다테마스크도 그렇고 일본인 특유의 커뮤니케이션에서 갈등을 겪지 않으려는 뭐 태도가 많습니다. 눈앞에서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은 갈등을 겪더라도 푸는 방식을 많이 선택한다면 눈앞에서 갈등을 잘 안 겪습니다. 그것이 갈등이 없느냐 아니거든요, 사실. 한국 사회만큼이나 남녀 차별을 비롯해서 다양한 차별, 어쩌면 더 심할지 모르는 사회가 일본임에도 불구하고 그 차별과 관련되는 이슈가 쟁점이 그렇게까지 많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누군가는 참고 숙이고 계속 감춰왔다는 의미가 되지 않겠습니까? 감춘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가 감춘다고 문제를 덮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어찌 보면 우리 사회가 자꾸 문제를 끄집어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하지 않고 방치된 문제가 많다는 거, 이건 굉장히 사회가 심각해지거나 갈등이 더 심화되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러한 특유의 커뮤니케이션 태도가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상황, 긍정적이고 밝은 상황 보이는 것처럼 해서 좋은지 모르겠지만 실체를 들여다보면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걱정되고 우려스러운 점이 많습니다. 갈등은 잘 풀고 넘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일본에서도 한국 사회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갈등, 다양한 쟁점, 다양한 논쟁에 대해서 사실은 관심을 좀 가지시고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커뮤니케이션에 다테마에와 혼내가 있는 한편 일본의 비즈니스가 거기에 적절히 대응하는 서비스를 만들어내지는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금 없는 사회가 진전되지 않고 있고 또 디지털화에 대해서는 소사이어티 오 점 영 등 실증 실험만 많고 사회에는 전혀 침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일본 산업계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일본이나 한국이나 구호를 굉장히 좋아해요. 뭐 소사이어티 오 점 영이 됐건 한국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말 굉장히 좋아하던 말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구호를 많이 외친다고 문제가 풀리냐? 아니잖아요. 우리 사회는 진짜 중요한 문제를 풀지 않고 구호로 잠시 덮어두는 일을 잘해왔습니다. 일본 사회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 자체가 산업적 경쟁력을 더 악화시킵니다.
아이티에 있어서 사실 일본이 갖고 있는 경쟁력 높지 않습니다. 일본이 전자제품 제조에 있어서 한때 세계적인 국가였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과거의 그 위상이 사라져버렸잖아요. 그러면 그 사라진 이유가 뭘까? 사실 변화에 둔감했습니다. 이미 누리고 있던 기득권, 이미 산업적인 성과, 여기에서 진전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변화를 하려면요, 갖고 있던 익숙한 관성이건 내가 찾아온 기득권이건 그 답을 깰 수 있는 용기가 자꾸 필요한데 그 용기를 잘 못 낸 것 같습니다. 한국 사회도 그 용기를 잘 못 냈지만 상대적으로 다양한 쟁점들이 나오고 문제 제기를 하면서 어찌 보면 한국인 특유의 빨리빨리 정신까지 가미되면서 속도는 잘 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일본의 산업이 지금보다 앞으로 경쟁을 좀 더 가지기 위해서라도 digital transformation을 구호가 아니라 실질적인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접근을 통해서 사실은 조직 그리고 사회에서의 리더에 해당되시는 분들, 그분들이 갖고 있는 답들 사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음 세대에게, 다음 주자들에게 기회, 권한을 굉장히 많이 줘야 되는데요. 그 권한은 주지 않고 쥐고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이 책에서 제가 가장 흥미를 느낀 부분은 바로 대학의 붕괴였습니다. 무크를 이용한 미네르바 스쿨의 사례 등은 알고는 있었지만 어, 기업이 대학의 학위를 고려하지 않게 됨에 따라서 대학 자체의 필요성이 없어졌다는 사실은 뭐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 사내 대학을 운영한다고 쓰셨는데 좀 더 자세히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이 흐름이 일본에도 나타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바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대학의 가치를 점점 낮게 보고 있어요, 기업들이. 그런 이유가 과거에는 대학 졸업장 하나 가지고 써먹을 때가 있었겠죠. 왜냐하면 산업이 바뀌지 않을 때라서. 들어와서 뭘 배워도 오랫동안 일하면 됐고 또 평생 직장이기도 했었으니까. 지금은 산업이 너무 빨리 바뀝니다. 글로벌 기업도 새로운 사업 벌 때 삼 년을 장담 못 하거든요. 그런데 대학 학부를 사 년을 가르친다? 말도 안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대학에서 배운 걸 기업에서 점점 써먹을 게 없습니다. 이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최근 삼 년간 미국에서 고용한 사람들의 절반이 대학 학위가 없습니다. 구글은 심지어 온라인에 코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회사에 필요한 코스라고 몇 개를 만들어 놓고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짜리 코스인데 이 코스를 밟은 사람들은 대학 졸업한 걸로 봐줄게, 이런 태도를 가집니다. 기업들이 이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시대는 한 번 배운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새로운 걸 계속 배울 사람, 새로운 변화가 올 때마다 배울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한국의 에스케이라는 그룹은 사내 대학을 굉장히 크게 만들었습니다. 원래 사내에 있는 연구소와 인재개발원 이런 걸 다 뭉쳐가지고 하나의 교육기관처럼 만들어서 모든 직원들이 일 년에 근무 시간의 십 퍼센트니까 한 이백 시간가량 공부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교양 수업이 아니고요.
아이티에 대한, 뭐 그 회사가 반도체가 주력 계열사 중에 하나이니까 반도체에 대한 부분, digital transformation, 그리고 산업적 변화에 대한 것, 트렌드에 대한 것, 어찌 보면 지금 시대 비즈니스 환경에서 꼭 필요한 심도 깊은 최신의 내용을 가르쳐줍니다. 굉장히 좋은 교수를, 교수를 통해서 공부를 시켜주는데요. 이 공부를 시켜주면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못 따라오는 사람들은 봐주지 않을 겁니다. 기업은 사실은 성과를 잘 내기 위한 조직이고 성과를 못 내는 사람들은 키워는 줍니다. 교육은 시켜줍니다. 따라올 수 있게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따라오면 방법이 없잖아요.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이 요즘 교육에 굉장히 공들입니다. 공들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제 기업은 잘 들어오고 잘 나가고 키우고 못 크면 나가고 이게 원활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을 잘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까지의 뭐 대학 교육 같은 그런 식의 학습을 잘 시켜주는 게 아니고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인재를 확보하겠다는 거고, 이걸 못하는 사람들을 도태시키겠다는 거니까 기업의 변화는 기업만이 아니고요. 대학도 과거의 방식으로 공부시키는 것 갖고는 이 사회에서 써, 써먹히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학도 이번에 변하려는 겁니다.
열 번째 질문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스케이 하이퍼 커넥터로 변경하는 것은 어떤 서비스나 사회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인지가 궁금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히타치그룹의 씨이오나 일본의 대기업의 기업인들로부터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언컨택트 사회를 만들겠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소사이어티 오 점 영의 중심은 히타치입니다. 하지만 기술은 진화돼도 실제로는 전혀 사회에 침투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선생님께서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국의 기업이 이름을 왜 바꿨냐면요. 뭐 아직 바꾸기 전이긴 한데 바꾸려는 의도가 딱 하나입니다. 수십 년째 통신으로 먹고 살았고 지금도 돈 많이 법니다. 그런데 이게 미래로 보자면 통신이 갖고 있는 산업적 기반이 점점 취약해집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서비스, 아이티 서비스를 더 심도 깊게 만든다는 거거든요. 이제까지 수십 년 해와서 거기서 일 등이면 뭐 하겠습니까? 이게 점점점 산업 진화, 기술 진화에 따라서 방향이 바뀌면 그 바뀐 방향에 포커스를 두고 산업을 옮겨가겠다는 의지로 이름까지 바꾸겠다는 겁니다. 사실은 히타치, 일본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 과거의 기반은 여전히 강한데요. 그렇다면 과연 쇠퇴하는 산업이 아니고 미래 기반의 산업들, 미래는 점점 하드웨어 산업보다 소프트웨어 산업이 훨씬 더 큰 역할 비중을 갖고 있고, 같은 하드웨어 산업일지라도 소프트웨어 중심 회사가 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의 자동차 회사 도요타도 당연히 자동차라는 하드웨어를 만들지만 소프트웨어 퍼스트 하겠다고 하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이젠 자동차도 물리적인 그 하드웨어를 얼마나 잘 만드냐 이것보다 자동차에서 구현되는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우리를 편리하게 만들어 줄 거냐, 이게 더 경쟁력이 돼버린 상황이 됐습니다. 즉 기업들이 일본에서 아이티라는 것이 하드웨어 제조의 아이티는 뭐 경쟁이 아직은 있습니다만 소프트웨어라는 측면으로 보자 이거죠. 거기서는 좀 취약합니다. 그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우리가 대면과 비대면으로 놓고 보자면요. 소프트웨어는 철저하게 비대면 구조를 잘 만들어가는 데입니다. 하드웨어는 그래도 눈앞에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걸 생각해서라도 우리의 언컨택트 비대면이라는 상황 자체가 아이티의 산업 방향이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보다 훨씬 중심이 된다는 이 구조에서 일본 기업들도 접근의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도 일본처럼 원격 의료가 아직 보편적이지 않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동네 병원이 고령인 의사가 혼자서 운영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디지털화를 추진할 여유가 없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도쿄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도 보면 대부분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진행된 젊은 경영자나 의사들이 있는 병원에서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의 병원들은 사실 시간 외 진료는 물론이고 통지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의료 종사자의 문제와 함께 지역성이 디지털화의 명암을 가른다고 생각합니다. 과소화와 고령화가 심한 시골에서 오히려 현금 없는 사회가 순식간에 진행되기도 합니다. 시골의 한정된 가게에서 현금을 받지 않으려고 하면 현금 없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처럼 지역성이나 그 지역의 역사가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제 생각을 잠깐 붙이자면 일본은 행정에 의해서 정보 격차가 벌어진다고 생각하고요. 그 부분이 일처리가 빠른 한국과의 차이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 처리에 있어서 속도라는 거는요, 사람이 물리적으로 해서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부지런히 이 일을 하고 저 일을 해서 속도를 맞추는 건 제약이 따르는데요. 지금 속도가 빨라지려면 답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아이티, 즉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아이티화 시키냐가 속도의 관건 아니겠습니까? 사실 원격 의료를 비롯해서 뭐 현금 없는 사회가 됐건 이런 사회를 구현하는 것도 기술이 받침이 되어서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먼 옛날에 이런 걸 하고 싶어도 기술이 안 받쳐졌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기술은 웬만큼 받쳐주는데 누가 못하게 만드냐? 이거와 얽혀있는 이해관계도 있고요. 우리가 과거부터 해왔던 익숙한 관성도 있습니다. 기술이 없을 때는 없어서 아쉬웠는데 기술이 충분한데 이걸 못한다면 사실은 두 배로 더 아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이러한 저항에 대한 걸 좀 깨야 됩니다. 한국 사회만큼이나 일본 사회도 과거의 관성으로부터 그리고 기득권으로부터의 저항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걸 얼마나 잘 깨느냐가 한국이나 일본이 이런 상황에 있어서 좀 더 나은 미래의 방향을 찾는데 뭐 기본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언컨택트를 컨택트 사회의 진화라고 생각하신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저는 디지털 사회와 오프라인 사회는 동양 사상의 음과 양처럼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인류의 의식의 변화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이천 년 전에 기독교 등의 종교가 생겨난 후에 인간의 정신성이라는 것이 또 다른 국면을 맞이했던 것처럼 이천 년 만에 의식의 진화가 시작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정말로 조화를 이룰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좀처럼 상상하기 어렵지만 선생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언컨택트 사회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나이가 많을수록 온라인과 오프라인, 그리고 디지털과 아날로그, 대면과 비대면, 이걸 자꾸 구분시키려고 듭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살아왔던 과거 속에서는 우리는 대면과 아날로그와 오프라인밖에 몰랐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끼어든 게 온라인, 비대면, 디지털이 끼어들었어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자라나는 십 대, 이십 대들, 그들은 태어나서 살 때 이미 디지털, 온라인 이것이 먼저 시작됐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들한테는. 그럼 그들한테는 우리가 생각하듯이 두 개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쥐고 있으면 이 손 안에서 실시간으로 on, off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 거죠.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서 그걸 구분시키는 걸 없애는 게 하나 우리의 숙제가 될 거고요. 인류는 오랫동안 컨택 중심으로 살아왔죠. 근데 컨택 중심에서 생겼던 문제들, 이거 극복했으면 좋겠다, 해결했으면 좋겠다 꽤 많았습니다. 그걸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오면서 비대면, 즉 디지털과 컨택 기반들에서의 기-, 뭐 반대되는 언컨택트가 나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두 개를 다 가져야 됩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대면과 비대면이 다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편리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쪽 손에는 컨택의 기반의 무기를, 또 다른 손에는 언컨택 기반의 무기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이 이슈는 어떤 무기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으냐, 두 개 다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가장 효과적인 무기를 꺼내겠죠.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생겨도 그거밖에 안 꺼내잖아요. 이래서 우리는 이번을 계기로 양손에 컨택와 uncontact를 한 반반씩 가진 사람이 되면 어떻겠냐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앞으로 살아나갈 환경에 있어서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답을 더 잘 찾지 않겠습니까? 이제까지 컨택밖에 없는 기반에 살아왔다면 이제는 컨택와 uncontact가 상호 비슷하게 공존할 수 있는 세상에 산다고 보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앞으로 미래가 아무리 아무리 지나도 컨택가 사라지고 uncontact만 남진 않을 겁니다. 두 개가 유효하게 남을 겁니다. 다만 지금은 컨택가 한 구십 퍼센트, uncontact가 한 십 퍼센트 정도였다면 미래로 가면 갈수록 오십 대 오십쯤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제가 보는 컨택와 uncontact의 미래입니다.